음, 굿모닝. 안녕하세요. 오늘 팔월 이일 수요일이네요. 어젯밤이 어, 달이 가장 크게 뜬다는 supermoon이 떠올랐던 하늘입니다. 제가 그 supermoon을 찍어서 동영상으로 다 제 채널에 올랐습니다. 여러분, 아, supermoon을 보고 싶으면 제 채널로 놀러오세요. 아, 오늘은 팔월 이일 아침 일출 시간인데, 음, 해가 아마 구름에 가려서 또 일출이 안 보일 것 같으네요. 해 뜨는 위치가 또 바뀌고 또 동남쪽으로 옮겨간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음, 어느 쪽에 있는지 한번 다시 볼까요? 네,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입니다. 일출을 전하고 자연을 전하는 자연전도사. 오늘도 어김없이 일출을 동영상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선물합니다. 이 동영상이 올라간 이후에 여섯 시 이십 분에 라이브 방송을 시작합니다. 네, 제 채널에 놀러오세요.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해가 떠오르는 순간을 기다려보겠습니다. 네, 동녘 하늘이 이렇게 구름에 가려져 있네요. <laughs> 오늘도 일출은 볼 수 없겠지만 아름다운 구름과 멋진 하늘로 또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어, 해가 떠오르는 위치가 붉은색으로 약간 밝아오고 있지만 해는 아마 일출은 안 보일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멋진 하늘입니다. 오늘 수요일 아침 술술 풀리는 수요일이 되시기 바랍니다. 날씨는 엄청 덥죠? 네, 전국이 열대야 현상. <laughs> 그리고 아주 어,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여름을 잘 극복하시고 건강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음, 팔월 이일 수요일 아침 여러분들의 일출을 전하는 일출전도사, 오늘은 일출은 없지만 아름다운 동녘 하늘을 여러분들한테 선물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입니다. 네, 함께 자연을 즐기고 함께 일출을 즐기는 여러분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기로 약속하고요. 어, 여섯 시 이십 분에 라이브 방송에 여러분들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Next time. Bye bye. 안녕.